안녕하세요. 오늘 실시간 한번 켜봤어요. 응, 예니 안녕. 삼사오님 반박이야. 저 그렇게 눈으면 싫어해요. 안녕 맑음. 하시던가요. 맑음하다 반박이야. 내가 싫어하는 이모티콘 쓰지 말라 했잖아. 반박이야. 저기 가세요. 에휴. 냠냠님 안녕하세요. 헉, 냠냠 감사해요. 밥먹대요? 싫으냐. 응, 친하게 지내. 냅차다. 냠냠아, 쟤는 신경 쓰지 마. 헐, 나보다 분리해서 중요해? 아니요, 폰 화장 지우고 가요. 반박이에요. 커튼 아니야, 나. 뭐, 나보다 친구가 더 중요해? 아니면 친구랑 같이 시험 보고 있던가. 반박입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카카님. 네? 잘못 싸우셨어요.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왜요? 안녕 언니는 안 왔네? 반박이야. 그리고 남녀미도 끝까지 안 봤네? 반박이야. 아, 안 돼. 내가 뭘 잘못했다고.